자, 안녕하십니까. 공구투어입니다. 오랜만에 뵙죠? 예, 길었던 설 잘 보내셨습니까? 어, 고향도 갔고 뭐 여행 간 사람도 있었을 거고 많은 일들이 있었을 텐데 다들 행복한 추억들 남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어, 오늘은 설날 때 한 주, 설날 때문에 한 주 미뤘던 HPT 쓰리에이지 레이저 레벨기 나눔 이벤트 참 당첨자 추첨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방식은 똑같습니다. 일 번부터 오십 번까지의 번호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당첨되신 한 분께 쓰리에이지 레이저, 레이저 레벨기를 나눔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과연 누가 행운의 주인공이 될지 번호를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려볼게요. 네, 많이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뽑아보겠습니다. 어, 네, 나왔습니다. 자, 이번에 당첨 번호는 삼십일 번, 삼십일 번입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자, 만약에 당첨자가 한 명 이상일 경우에 사다리 게임을 통해서 다음, 어, 추첨 이벤트 때 다시 한번 최종 당첨자를 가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음은 에코플로우, 어, 리버투 추첨이 있겠습니다. 어, 다음 라이브 추첨 때까지 기다려 주시고요. 네, 지금까지 라이브 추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삼십일 번 축하드립니다.